시간에는 성경암송 이단에 대해서 하겠습니다.
이 시간에는 성경 이단에 대해서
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. 마태복음 이십사 장 오 절 말씀.
마태복음 이십사 장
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케 하리라.
많은
마태복음 이십사 장 오 절 말씀. 골로새서 이 장 팔 절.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력할까 주의하라. 골로새서 이 장 팔 절. 갈라디아서 일 장 칠 절 말씀. 다른 복음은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요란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려 함이라. 갈라디아서 일 장 칠 절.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사 절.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이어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해 하리라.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. 요한이서 일 장 칠 절.
요한일서
미혹해 하는 자가 많이 세상에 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임하심을 부인하는 자라. 요한이서 일 장 칠 절. 디모데 디도서 일, 삼 장 십 절. 디도서 삼 장 십 절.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 후에 멀리하라. 디도서 삼 장 십 절 말씀. 오늘 이단에 대해서 성경 암송을 합니다. 어, 첫 번째는 자신을 그리스도라 하며 미혹해 하는 사람 이단을 쫓아가면 안 되고, 두 번째는 철학과 속임수로 미혹해 하는 이단을 쫓아가서는 안 됩니다. 세 번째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는 이단을 따라가면 안 돼요. 예수 이외에는 다른 복음이 없습니다. 네 번째는 큰 표적과 기사로 미혹해 하는 이단을 쫓아가서는 안 됩니다. 다섯 번째는 예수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이단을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을 갖고 오지 않았다라는 그런 이단들을 따라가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. 육체로도 오셨고 신으로도 오셨, 성육신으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. 그것을 부인하는 사람은 이단인 것입니다. 또한 한두 번 훈계한 후에 어, 이단에 가서 예배드리는 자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듣지 않으면은 멀리하라. 가까이 하지 마라. 목사님이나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거기 가면 안 돼, 가면 안 돼 하고 말할 때 듣지 않고 계속 나가면 멀리하라 라는 것입니다. 할렐루야. 이렇게 성경암송 이단에 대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오늘 이단에 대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. 우리가 이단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